부단장 성파 박종환입니다. 여기는 제가 몇 번 와서, 그죠? 안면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원래 불교 문화 해설 쪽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김영석 단장님 오셔서 이렇게 특강을 하고 해야 되는데 전국의 지역단들이 지금 분야별 연수가 동시에 계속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우리 부단장들이 함께 나눠서 다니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분야별 연수에 준비해 주신 우리 김수호 단장님 이하 그리고 운영위원님들 그리고 우리 경북지역 단원님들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원래 강의를 하기로는 우리 지원금 교부 신청입니다. 전국 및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에 맹상 상담사 안내에 대한 것이었는데 긴급하게 지금 아까 우리 초대 단장님도 말씀을 이렇게 이희철 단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지금 포교부가 우리가 원래 3원 체제에서, 그죠? 교육원, 포교원, 총무원 3원 체제에서 총무원 1원 체제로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포교사에 대한 제도, 지금까지 포교사단의 제도에 대해서 개선 방안이라 하여 작년 8월부터 11월까지 우리 포교부장 남전 스님께서 전국 지역단을 순회를 하시면서 운영위원들과 간담회를 가졌었습니다. 본단을 배제된 상태에서 그 지역단과의 간담회만 있었고, 그 다음에 작년 이제 3월부터 올해 3월부터 5월까지 해서 또 본단의 우리 범일단장님 이하 임원들이 또다시 전국의 13개 지역단을 순회를 하면서 간담회를 했었는데요. 지금 6월 달까지 얼마 전 2주 전에 1차 본단과 그 포교부의 행정 직원 선임, 신도국장 선임, 포교국장 선임, 포교부장 선임이 다 참석해서 1차 회의를 했습니다. 1차 회의를 했는데 포교사단의 입장하고 포교부의 입장에 간격이 차이가 줄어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우리가 포교 지역단의 운영위원님들하고는 저희들이 다 뭐 스님도 간담회를 했고 본단하고 같이도 간담회를 했지만 포교단원 전체에게 이 현재 흘러가고 있는 내용을 알려야 되겠다라는 취지로 지금 이제 분야별 연수 교육 시간을 할애를 좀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앉아서 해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제일 큰 취지는 지금 삼원이 일원화되면서 포교부에서 지금 원하는 것은 포교 및 포교사단 및 신도단체의 체제가 좀 개선이 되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교구본사 중심제로 포교사단이 재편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 포교사단의 입장에서는 총무원장 스님의 의도가 일원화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떤 일관된 그 정책의 실현에 있다고 보고 있고, 따라서 우리 포교사단은 종단의 자격을 부여한 것입니다. 예, 교구본사에서 자격을 부여한 것이 아니라 종단에서 자격을 부여한 것이기 때문에 포교사는 교구본사가 아니라 종단이 관리하는 것이 맞다. 이게 포교사단의 근본 입장입니다. 그래서 포교부에서 지금 6가지, 크게 나누면 6가지 분야에서 제도 개선을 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포교사 자격 고시 폐지입니다. 지금 저희들 포교사 자격 고시 시험을 다 치서, 그죠? 포교사 합격을 해서 연수를 거쳐서 지금 포교사가 되고 있는데, 포교부의 입장은 첫 번째 포교사 자격 고시를 폐지를 하자라는 거고, 두 번째는 포교사를 연차제를 두어서 등급제로 1등급부터 5등급까지 구분을 하겠다. 그러니까 뭐 처음에 신입부터 한 1년차, 2년차까지는 5등급, 3년차부터는 뭐 4등급, 3등급, 등급이 올라가는 기준은 시험을 치든지 어떤 그런 수행 과정을 보고 평가를 하고, 전문 포교사 제도에 있죠. 전문 포교사 그분들을 1, 2등급으로 나누는 등급제로 하겠다라는 게 두 번째 포교부의 입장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포교사 활동에 대한 지원을 교구본사를 통해서 지원을 하겠다 하는 게 세 번째고, 네 번째는 포교 활동팀을 확대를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있는 팀에서 대사회 분야, 그 다음에 종무활동 분야 등의 활동팀들을 좀 더 확대를 하겠다라는 게 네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교구본사 중심제로 포교사단이 관리가 되어야 된다. 지역단하고. 그러면 지금 지역단이 전국에 13개 지역단인데 우리가 교구본사가 24개죠. 하나 선암사를 빼면 그럼 24개의 지역단으로 교구본사 중심제로 제도 개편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는 선거제도를, 현 선거제도를 개선해야 된다. 현재 선거를 우리는 투표를 해서 하고 있는데 지역단장님과 본단의 단장을 투표를 하는데 이것을 지역단은 교구본사 주지의 임명제 또는 본단의 단장은 포교부장 스님의 임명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6가지로 구분을 해서 현재 계속 협의 중에 있습니다. 먼저 사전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현재 이것은 포교부의 입장입니다. 포교부장 스님의 어떤 개인적인 생각으로 있지만 포교부장 스님의 개인 생각이고 포교부의 입장이 되겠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총무원장 스님에게 보고가 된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 확정이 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간담회를 작년 8월부터 하고 있고 포교사단에서도 같이 간담회를 했는데 7월에는 일정이 어떻게든 나야 될 상황이라 이제 전국의 우리 지역 단원님들에게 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점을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원래 6월 12일이 본단 임원하고 포교부하고 2차 회의를 하기로 돼 있었는데 이번에 화재로 인해서 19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19일 날은 전국 지역단의 13개 단장님하고 또 본단의 임원들하고 포교부와 2차 회의를 이 주제에 대해서 나눌 것입니다. 네. 취지는 이해되시죠? 그죠? 여기에 대해서 첫 번째, 포교사 자격고시 폐지에 대한 겁니다. 포교부의 입장을 보면은 자격고시를 폐지해야 한다라는 포교부의 입장은 그 배경이 최근에는 근래 들어서 포교사 시험에 응시를 하면 탈락자가 없다. 저는 100% 합격을 시켜주고 있는 상황에 굳이 자격고시를 유지해야 될 이유가 있느냐. 그리고 여기에 대한 포교부의 행정력 소모도 크다. 비용이 많이 든다는 이야기겠죠, 관리하는. 예, 그것이 그 배경입니다. 그리고 취지는 포교사의 양적 확대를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 포교사 인원이 5,000명인데 원래 지금까지 품수받은 총 인원은 현재 한 15,000명 정도인데 현재 포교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 전국에 5,000명 정도입니다. 이것을 포교부의 입장에서는 양적으로 확대를 해야 된다. 양적으로 확대를 하는 그 이유 내용은 뭘까요? 네, 지금 신도가 많이 줄고 있어요. 그죠? 재적사찰에. 교구본사에도 일할 신도들이 없습니다. 그럼 포교사들은 어쨌든 열심히 수행도 하고 열심히, 그죠? 또 활동도 하고 하니 재적사찰 내에 포교사들이 양이 늘면 사찰 내에서 신도를 대체해서 일할 수 있는 인원도 늘 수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배경이 좀 깔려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내용으로는 첫 번째, 불교대학 졸업자. 불교대학을 우리 1년간, 그죠? 그 전문 교육을 받지 않습니까? 불교 2년을 받아요. 예, 뭐 사찰 불교대학에 따라 다릅니다만 1년을 과정을 이수를 하면 포교사 자격고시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거든요. 그 불교대학 졸업자 중에 포교사를 신청하면 기존의 포교사 고시를 해지하고 종단 및 지역단에 연수하는 거 있죠. 연수 이수 과정을 통해서 자격을 부여하자라는 것입니다. 불교대학에서 1년간 이미 교육을 배우는데 굳이 뭐 자격고시 시험을 따로 칠 이유가 있느냐, 이게 포교부의 입장입니다. 두 번째는 학생들의 전법 역량 확보 문제입니다. 불교대학 교과 과정에서 시험 등 도입으로 포교사 고시 대체가 가능하다. 불교대학에서 치는 졸업시험이죠. 그거로 가능하다라는 입장입니다. 포교부에서는. 그리고 불교대학 졸업자 외에 지금 응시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그 추천자, 주지스님 추천자, 또 포교사 단장의 추천자, 요즘 그 추천자 전형과 5년간 신도 경력 추천자에 한해서는 포교사 자격고시를 유지하는 것이 어떻겠나. 그분들을 상대로 포교사 자격고시를 치고 불교대학을 졸업한 분들은 자격고시를 폐지를 하자. 이것이 이제 포교부의 입장이 있습니다. 1차 간담회 때, 1차 회의 때 저희들이 포교사단의 입장을 포교부에 전달을 했습니다. 1차 때 선발 제도는 유지를 해야 되고 오히려 지금보다 더 강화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 내용으로는 포교사의 기본 자질의 확보가 필요하다. 포교사를 유지하는 이유가 선발 고시로 해서 자긍심을 조성을 한다. 불교대학을 나와봐서 알겠지만 불교대학의 교과 과정 내용이 각 교구의 어떤 사찰 불교대학마다 다르겠지만 1년간 불교대학을 나와도 불교 교리, 부처님 생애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신도는 그렇게 많지가 않고, 또한 교과 과정 수업의 내용이 스님들께서 주로 수행, 당신의 수행의 과정들을 많이 알려주시지 교리라든지 역사라든지 문화라든지 우리가 포교사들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소양에 대한 강의 내용이 부족하다. 이게 포교사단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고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한 3개월 정도 다 준비를 하잖아요. 그죠? 그때 그 포교사로서의 기본적인 규율과 품성이 수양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불교대학 입학생의 특성상 포교사를 하기 위해서 불교대학을 입학을 꼭 하는 것은 아니고 이해관계의 목적으로도 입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변화가 입학생과 포교사의 특성이 누락되어져 있다. 그렇게 되면 포교사 응시 요인을 상실을 하고 이로 인해서 장기적으로는 불교대학 학생의 포교사 응시율 저조를 발생할 가능성을 예상을 한다. 그래서 포교부에서 주장하는 학생들의 불교대학을 통해서 전법 역량을 확보가 가능하다라는 입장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포교사단은 불교대학은 운영 사찰의 그 주지스님들 중에서 불교대학 교과 과정이 꼭 교리 중심적이다라는 평가로 교과를 지금 교리 중심보다는 신앙 중심으로 재편하자는 요구하는 의견들이 교구장 스님을 통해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지금 포교사를 배출하는 것과는 상충이 되는 거죠. 신앙 중심으로, 그 다음에 예절이라든지, 그죠? 기본적인 그런 부분으로 하다 보니까 신도 입문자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교과 시험 실시 여부 실시가 가능한지, 그로 인해 시험 내용이 포교사 고시를 대체하기 힘들다는 판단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제가 PPT로 준비를 해서 볼 수 있게끔 했는데, 제가 준비한 그 이 자료가 직지사에 있는 컴퓨터보다 상위 버전인가 봐요. 읽어내지를 못해서 굳이 그냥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 경북지역단 다 이해하시죠? 예, 수성하신 분들이니까 다 이해하시리라. 굳이 안 봐도, 그죠? 자, 이것이 첫 번째 포교사 고시 자격에 대해서 포교부와 포교사단의 입장 차이를 전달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일단 제가 쭉 6가지 설명 취지.